저! 타다! 자, 소리 좀 줄이고. <laughs> 어, 지, 어, 지금 이틀 연속 올킬이야. 일야는, 일야는, 어, 일단 주인치 승의 니오넴 승, 그리고 지바 오버, 소, 소뱅 오버. 어, 이거는 솔직히, 음, 나는 세이브, 아니, 소뱅이 역전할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 못했다. <laughs> 거기서 타, 아, 거기서 그냥 타다리 그냥, 어, 실투를 안 놓치네. <laughs> 아, 야나기 타다, 만세. 어, 졸라 지린다. 음, 지린다. 아니, 세이브, 씨발, <laughs> 어? 더가웃도 안 좋아. 보니까 멘탈 나갔잖아. 감독도 씨발에 멍 때리고, 어? <laughs> 야, 음. 아무튼 간에, 어, 아, 나는, 어, 일단은 뭐 주력은 들어와가지고, 아, 이게 소뱅, 이거, 씨발, 주자는 나갔는데, 이거, 어, 타선은 좋은데, 어, 자꾸 씨발 헛스윙하고 있길래, 어, 끝났다 했는데, 씨, 타다리 그냥, 어, 실투를 안 놓치네. 음. 멋있어. 어. 그러니까 남자가 봐도 멋있어. 그러니까, 오늘 이제 다, 그러니까 이 경기, 그러니까 다카하시, 어, 방장, 어, 방장이 가장 좋아하는 선수야. 음. 방장이 가장, 어, 좋아하는 선수. 음. 다카, 세이브, 어, 세이브, 다카하시 선발. 어, 가장 좋아해, 이 친구를. 음, 가장 좋아하는데, 오늘 진짜 다카하시도 나름 선, 선방했어. 어, 소뱅 타선으로, 어, 선방은 했는데, 어, 불펜에서 그냥, 어, 마무리, 마무리에서 <laughs> 무너졌지. <laughs> 이 친구 온, 어, 올 시즌 운, 운이 없네. 음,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어, 다카하시, 그, 아니, 세이브했던 소뱅, 어, 애기, 어, 늙은이 말고, 오늘 늙은이가 런, 런 쳤잖아. 음. 애기가 이제, <clears throat> 어, 이 다카하시랑 좀, 좀 잘, 좀 친하단 말이야. 음. 근데 오늘은 친정사랑이니까, 씨, 에, 뭐야, 소뱅 대뚱이가 안 치대. 어, <laughs> 보니까. 안, 어, 딱, 눈에 보고, 눈에 보이지 않나? 나는 딱 눈에 보이는데. 어. 자. 아무튼간, 어, 올킬 했고, 자, 어, 니오넴 승 들어왔잖아요. 음, 근데 오늘 이 소타니가 너무 잘했어. 어, 예상 밖에 너무 잘했어. 완전 긁히는 날이었어. 어, 근데 다행히도 이제 불펜에서 이겼고, 근데 좀 심판 도움도 있었지. 에, 좀 심판 도움, <laughs> 도움도 있었고, 자, 소뱅, 아, 소뱅 오버, 어, 타격전, 그리고 오보요미, 어, 이거는, 이건 어쩔 수 없지. 음, 그리핀이 그냥, 음, 그리핀, 어, 요미승 가신 분들은 어쩔 수 없어. 그리핀이 그냥 뭐야, 떨어져 나갔는데, 음, 한마디로 그냥 게임 터진 경기인데, 어, 근데 내가 오버 불러줬잖아. 음, 그리고, 어, 지금 뭐 주니치, 시불에 핵봤다, 어, 슬슬 이제 살아나지. 음, 그리고 지발 라쿠텐, 어, <clears throat> 난타전 당연히 예상되지. 어, 그리고 이 경기는 취소. 어, 이 경기는 취소. 음. 자, 어, 계산해야지. 어, 얼마고? 어, 오, 삼십오. 어, 그리고, 어, <clears throat> 아니, 아니. 어, 삼, 어, 구, 구 콩. 이건 이제 배팅금액 빼고, 에, 일 콩 더하고, 에, 음, 십, 십, 십사, 어, 십사 콩. 어, 배팅금액 빼고 십사 콩. 어. 가져와, 이 씹새끼야. 이 씨발놈이 어디서, 이 씨발. 가져와, 이 개새끼야. 잠깐만, 여기서 십사 콩. 음. <clears throat> 음. <clears throat> 잠깐만. <clears throat> 어, 삼 콩. 어, 맞지? 어, 삼 콩. 어, 아침에 뒤진 거 다시 복구했고, 에, 삼 콩 가지고 오고, 에, 어. 가져와, 이 개새끼. 아, 좀, 아니, 솔직히 좀 금액을 올려가고 싶었어. 어, 왜냐면은, 이 주인지승이 너무 좋아 보이거든. 어, 그래서 방장이 그래서, 그래서 여기다가도 욕심나면 마행까지라고 어, 써놨잖아. 그래서 주인지승이 너무 좋아 보였단 말이야. 근데 짝지가 약간 불안했어. 어, 짝지가. 음. 오늘 만약에 소타니가 긁히면은 좆되는 거거든. 근데 오늘, 어, 소타니, 소타니가 긁히더라고, 공이. 음. 근데 다행히도 이제 일 대 영으로 이겼지. 어, 니오넴이 약간 걸렸어. 그래서. 어, 그래서 차마 금액은 못 올려, 못 올려가겠더라고. 음. 주인지승 단팔 어떻게 가, 씨요. 배당이, 배당이 조골인데. <laughs> 어. 그리고 일본 마해, 마해는 진짜 먹기 힘들어. 어, 진짜로. 음. 오늘 같은 날 뭐 주인씨가 빠따가 터져서 그렇지. 음. 아니, 쟤 잭슨이라 그렇지, 뭐, <laughs> 씨발. 어? 잭슨이라 씨부레 빠따가 터진 거지. 근데 내가 볼 때는 또 다시 주인씨가 연, 연승을 좀 탈 것 같아. 음, 연승을. 음. 아무튼, 야, 이틀 연속, 어, 일야, 어, 씨발, 어, 올킬. 방장은 이렇게 기분이 좋다고. 음, 아, 물론 우리 패키지 형님들도 기분 좋, 어, 기분 좋으시겠지. 근데, 어, 방장은 이렇게 분석을 해, 해 와서 이렇게 올킬하면 더 좋아요. 분- 어, 더 좋아. 왜? 우리 저기 미 패키지 형님들도 먹, 먹을 수, 먹을 수 있잖아. 음. 근데 오늘 요미승 가신 분들은 어쩔 수 없어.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래핀, 그래핀이 터졌기 때문에. 음, 어쩔 수 없어. 음. 자.
아, 기분 좋다. 음, 확실히, 어, 야, 너무 기분 좋다. 음. 자, 어, 가보자. 음. <clears throat> 자, 믈브. 어, 해축은 몇 개 있는데 그냥 안 갈게요. 어, 해축은 몇 개 있는데, 해축은, 어, 몇 개 있는데, 어, 좋아 보이는 경기가 하나도 없다. 예. 아챔도 씨부레. 어, 알아서들 가세요. 예. 어, 솔직, 어, 지 씨발. 어. 어, 나는 저거 관심 없어. 음, 관심 없어. 어, 갈 거면 뭐 일콩만, 어, 일콩 행복 잡으려고 했는데, 아휴, 어, 별로 씨발. 어, 어. 별로 별로. 음, 가기가 싫어. 어, 그리고 다, 다 새벽 경기고, 어, 볼만한 게 없어. 일본도, 일본도 지금 네 시에 있고, 어, 네 시 경기고. 아니구나, 두 시 반. 그래, 두 시 반 경기고. 어. 일본, 일본. 어, 그래. 어, 뭐 제노아, 씨발. 어, 안 가. 그리고 케이티하고 장판은 알아서 가. 어, 관심 없어. 어. 어. 물론 장판승이 좋아 보이는데, 어, 관심 없어. 안 가. 언어바 같은 경우도 방장은 그래도, 어, 언더가 더 좋아 보이거든. 어, 장, 저기 케이티 경기. 음, 별로. 자, 일단 표는 나갔어요. 믈브. 어, 믈브 갈게요. 어, 믈브. 음. 어, 미 패키, 어, 미 패키지 형님들은 잘 골라 가세요. 어, 표는 따로, 따로 있습니다. 아. 자, 가보자. 어, 보, 이 씨발 새끼들. 아. <laughs> 어, 병신. 어, 씨발. <laughs> 어, 양키. 일단은 뭐 선발에서 확실히, 어, 선발은, 어, 볼티인데, 이 씨발 병신들 이거, 어, 어, 왜 내가, 내가 가면 씨발 계속 역, 어? 계속 지랄이여. 지, 어? 역전패 당하고, 어? 오늘도 믈브 먹을 수 있는 건데 이 새끼 구 회 때 씨발 삽, 삽질해가지고 졌잖아. 육 대 칠로. 음. 휴스턴 마인 개꼴로 들어왔잖아. 이 개 같은 새끼들. 근데, 어, 일단은 뭐, 씨발, 어, 병신스. 어, 네. 어, 내는 안 간다. 어, 음. 그리고, 어, 데이트. 어, 자, 앵무. 어, 이거 좀 어려운 경기인데, 어, 어려운 경기다. 어, 데이트승. 음. 그리고, 어, 마이애미, 어, 워싱턴. 자, <clears throat> 둘 다 미쳤다, 갑자기. 어, 씨부레. <laughs> 둘 다 미쳤다. 그래도 이제 선발에서는 확실히 마이애미가 우세합니다. 어, 마이애미, 어, 마이, 승. 어. 참고로 워싱턴 불펜 좋다. 어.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어, 토론토. 음. <clears throat> 어, 켄자, 어, 켄자가 갑자기, 어, 어, 나락으로, 어, 내려가고 있다. 음, 내려가고 있는데, 어, 있다. 음, 프론트스. 음, 음. 가우스먼 씨발 어제 잘, 잘, 잘했더만 보니까. 어, 개새끼 씨발. 내가 할 때, 아니, 이 가우스먼 개새끼는 내가 할 때만 지랄이요, 씨발 새끼고. <laughs> 자, <coughs> 매치. 음, 자, 컵스. 어. 자, 오늘, 어, 오늘 뭐 컵스가 동점, 보스턴 상대로 동점 만들었는데, 어, 보스턴이 이겼고, 어, 지금 또 매치가, 어, 매치가 또 미쳤어요. 어, 미쳤어요. 어, 매치스. 자, 그리고, 음, 화삭, 음, 비네. 야, 화삭, 어, 슬슬 살아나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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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일은 없을 것 같다. <laughs> 어, 아, 미네스, 음, 없을 것 같다. 음, 미네스. 음. 근데, 아, 좀 찜찜해. 어, 좀 찜찜하다. 음, 아시겠죠? <clears throat> 음. 자, 그리고, 어, 밀워키, 음, 어, 템파, 어, 화삭한테 조 터진, 어, 템파, 어. 근데, 어, 내일은 좀 그래도 템파 풀, 어, 음, 템파 풀. 음. 그리고 천사, 어, 필라, 어. 자, 어, 이거 뭐, 하, 일, 어, 저기 뭐야, 천사 풀, 어. 언어가 좀 어려워. 음. 그리고 시애틀, 음, 애틀. 아, 이거 씨발 언더 보이는데, 아, 기, 기준 얼마냐? 어? 잠깐만. <clears throat> 와. 어, 어디 갔노? 아, 씨발. 칠 점 오네. 아, 어, 존나 애매하다. 칠 점 오. 어, 칠 점 오라. 어, 애매하다. 어. 지금 뭐 애틀도 빠따가 많이 그렇, 어, 애틀도 빠따가 그렇게 시원시원하게 터지는, 터지는, 어, 지금 구간이 아니거든. 근데 반대로 시애틀은 지금, 어, 또 분위기가 좋아. 어, 시애틀은 분위기가 좋다고. 음. 그래서 일단은 뭐, 하, 또 이거 또, 또 애틀이 또 빠따 터지면 또 이거, 어, 시애틀 풀링 가기도 애매하고, 어, 아무튼 간에 좀 어려워, 이런 게. 어. 자, 그리고 샌디, 어, 신시, 어. 이 시브랭, 어, 내일, 내일 샌디 지면, 어, 니랑, 어, 니랑 내랑 씨발 연 끊자. 어.
어. <laughs> 아, 예. <laughs> 어, 이, 아니, 샌디 갈 거야. 어, 샌디 이미 나갔어, 표가. 어, 자, 요거, 어, 에리, 어, 음, 다저스. 이거는 뭐, 오버가, 오버가 좋아 보여. 음, 그리고 오클, 어, 피츠. 야, 오클 빠따 무섭다. 어? 어, 하지만, 어, 피츠스. 어, 근데, <clears throat> 음, 어, 어, 이 피츠가, 어, 피츠가, 어, 불펜이 너무 안 좋아요. 어, 불펜이 너무 안 좋아. 어, 너무 안 좋다. 어, 돈을 씨발 불, 어, 돈을 불펜에, 어, 좀 썼는데, 어, 어, 그 새끼가, 어, 그 새끼가, 어, 폼이 <laughs> 너무 안 좋다. 어, <laughs> 돈이 다들 아실 거야. 어, 돈이 다들 알 거야. 자, 아무튼 간에, 어, 이렇게 분석을 해왔고, 어, 저기 미패키지 형님들은, 어, 여기 보시면 잘 골라가세요. 음, 자, 아, 일야, 야, 일야 지금, 어, 일요일, 일요일부터, 어, 월요일까지, 어, 정경기 올킬. 와, 씨발, 어, 소름, 어. <laughs> 자, 어, 아무튼 간에, 음, 표로 나왔고, 자, 어, 여기 이제 여기서 골라기 힘드신 형님들은 여기 보시면은 패키지 있어요. 음, 이 네 가지 보이시죠? 음, 이 중에서 한 가지 고르시고, 그리고 이쪽으로 입금을 하시고, 어, 그리고 이쪽으로 메일 보내실 때, 어, 제목에다가 입금자명 표 주세요라고 써주시면 돼요. 음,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표가 나갑니다. 음, 방장이 금액이랑 다 조절해 줘요. 음, 금액이랑. 음. 그래서, 어, 최대한, 어, 최대한 수익 나게끔, 어, 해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어, 이번 달도 보면은, 어, 지금 이번 달에 나 강승부를 간 적이 없어. 어, 이번 달에 보면은, 어, <clears throat> 음, 어, 초반 스타트, 음, 뭐 좋았지. 초반 스타트. 이날 좀 안 좋았네. 음, 음, 어, 이날, 어, 이날 조, 좋네. 음, 주, 어, 음. 아무튼 이제, 어, 국야도 일요, 일요일날 한 개 틀렸지. 롯데 빼고, 어, 한 개 틀렸기 때문에, 어, 내일도 이제 국야, 어, 저 뭐야, 싸우리 한번 올킬 한번 해보자고. 아시겠죠? 어, 자, 그러면 해축은 알아서 들어가. 몰라. 어, 뭐 좋은 경기 있어가지. 어, 뭐 일콩 행복, 어, 그냥 안 갈래, 그냥. 어, 안 가는 게 낫지. 어. 괜히 그 가가지고, 물론 뭐, 일콩의 행복이지만은, 물론 들어오면 좋지. 근데 빠지면은 또 이게 흐름이 끊, 흐름이 끊긴다고. 음, 아시겠죠? 음. 어제도 뭐 마인치 못 나가지고, 그러니까 어제도 마인치 하나 때문에, 어, 세 조합, 세, 뭐야, 축구도 날라갔지. 이, 뭐야, 어? 볼티, 이 새끼들도 씨발, 이, 이기고 있다가 구 회 때 털려가지고 뒤졌지. 팔 회 때도 털리고, 어, 그래서 그것 때문에 또 뒤졌지. 어. 그러니까 어저께, 어, 새벽 경기는 좀 아쉬웠어, 솔직히. 음, 너무 아쉬웠어. 음.
<clears throat> 자, 아무튼 간에, 어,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